칠 장 십삼 절. 네. 선을 악으로 갚는 자의 집에는 재앙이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. 예. 제가 어제 그 목요일 날 그 건국 전쟁 영화를 좀 봤어요. 뭐 이제 내용을 이제 물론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이제 뭐 그 한번 그래도 또 가서 또 그런 걸 또 봐야죠. 또 봐야, 어, 또 아이들도 좀 보고. 어. 근데 이제 드는 생각이, 아유, 우리 교우들도 다 한꺼번에 보면 얼마나 좋았을까, 이제 그 생각이 들어요. 어, 저는 그 다큐를 보면서 이 건국전쟁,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아주 극히 단편적인, 다도 아니고 아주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딱 보면서 드는 말씀이 딱 이거예요. 딱 머릿속에 들어오는 말씀이 선을 악으로 갚는 자. 여러분, 뭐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은 일단 기독교인이에요. 감리교, 감리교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이고, 우리가 국회 처음에 이제 우리 정부가 처음 출발할 때 목사님이, 예, 그 국, 목사님의 그 직분을 가진 그 국회의원이 이제 기도로 개헌을 이제 했고, 또, 어, 이제 그분이 이제 평생토록 이 대한민국이, 예, 그 얼마나 많은 시련과 어려움, 또 앞으로 이 자, 자자손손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더 이상 노예가 되지 않고, 그 갈라디아서 말씀, 자유, 자유인으로서, 물론 그 자유는 이제 정치적 자유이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믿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이 자유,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자손 만대 평안하기를, 그게 이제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이 소원이에요, 소원. 아, 그리고 한평생 이제 그런 걸, 그런 목적을 가지고 정치를 했고, 어, 그 참 대통령의 직을 유지했는데, 제가 드는 생각은 그래요. 우리나라 역사가 뭐 오천 년이라고 하는데, 뭐 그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, 우리나라 역사 통틀어 전체 통틀어서 이승만 대통령보다 훌륭한 분은 없어요. 진짜 없습니다. 제가 볼 때 앞으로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못 나와요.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지난번 내가 탄핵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참 우리 민족이, 아니, 우리 민족만 그런 건 아니겠죠. 근데 너무 은혜를 모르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이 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게 하고 터를 닦고, 이렇게 우리가 후손들이 어쨌든 사람 행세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해준 그분의 그 자제를, 그 엄청난 고통, 어, 요즘 중앙일보에서 그 회고록 계속 나와요. 중앙일보 그 기사, 인터넷 기사에 그 박근혜 대통령 회고록 계속 나옵니다. 그거 좀 읽어보세요. 그런 거 읽어보세요. 인터넷 보려면.
응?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정말 국가 민족을 위해서 힘쓰고 자자손손이 평안하고 더 이상 전쟁과 굶주림과 이런 데 노예가 되지 않고 시달림 받지 않게 하려고 그 터를 닦았잖아요. 그 한미 상호 방위조약, 이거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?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거예요. 우리나라가 전쟁 안 일어나고 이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, 그것 때문에 그거. 근데 그 터를 닦았잖아요. 또 박정희 대통령, 이승만 대통령이 깔아놓은 그 경제계획, 거기에 딱 그대로, 어, 그걸 잘 이어서, 어, 만약에 그때 장면이 만약에 대통령 뭐, 그 뭐, 뭐 이랬으면은 제가 볼 때는 나라 개판입니다. 필리핀보다 더 못할 거예요. 만약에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이 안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뭐 김구? 거기 김구의 실상이 자세히 나와요. 전쟁이 일어날 거 뻔히 알면서도, 어? 침묵하고, 어? 자기 권력을 위해서. 근데 그런 사람을 막, 뭐 국부, 뭐 좌파들은 막. 그러니까 그 영화로 보면은 그냥 욕이 일 분에 한 번씩 나오더만 속에서 욕이 나오고 그러면서도 야, 어쩌면 이렇게 위대한 통치자를 하나님 주셨는데 어쩌면 이렇게 우리 민족이 잘못된 교육, 역사관을 계속 수십 년 동안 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잘못 알고 있잖아요. 내가 극장에서 보니까 나이가 거의 한 오십 대 연령층에 젊은 애들이 없어요. 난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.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이제 좀, 어, 초등학교, 중학교, 국민학교, 대학생 애들이 좀 강제로 봤으면 좋겠어, 진짜. 보고 우리나라가 이런 위대한 통치자가 이 나라를 너희가 오늘 이렇게 마음 놓고 춤추고 노래하고 먹고 마실 수 있는 터전을 이분들이 세운 거다. 어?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도 책이 나온 거 있어요. 거기 보면은 그 사람이 팔십 년대 우리가 구십 년대 선진으로 갈 수 있는 그 모든 토대를 다 닦았어요. 이번에 그 서울의 봄도, 근데 서울의 봄에 대해서 이런 평가가 나오더라고요. 어우, 전두환이 진짜 멋있다고, 그냥 상남자 같다고. 오히려 이쪽이 찌질하고 <laughs> 전두환 그쪽이 오히려 더 남자답다고 막, 어? 보면서 뭐, 어, 뭐 역효과가 난 건지. 그러니까 너무 역사 왜곡이 너무 심해, 너무 심해. 그러니까 진짜 위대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주신 위대한 통치자는 그냥 아주 그냥, 어? 완전히 그냥 짐승보다 못한 독재자로 여기고, 또 정말 그 옆에 뭐 길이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네. <laughs> 뭐 차마 내가 얘기를 못하면 길바닥에 뭐라고 해야 되는 거지. 거기는 텅 비었더만. 거기는 없어요. 그걸 누가 봐요, 그거를. 솔직한 얘기를. 난 돈 천만 원 준다고 해도 안 보겠더만.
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그걸 보면서 그래요. 자, 우리 봐요. 선을 악으로 갚는 자 집에 뭐가, 뭐가 있다 했습니까? 재앙이 있다 그랬어요. 자, 보세요. 우리가 그런 어떤 올바른 건국 이념, 특히 기독교적인 건국 이념, 정치적 이념, 그런 거에 세워져서 나라가 번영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후대에 그 주사파, 저 공산주의, 김일성, 저런 인간들이 뿌려놓은 잘못된 이념과 교육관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? 엉망이잖아요, 엉망. 어? 엉망이라고요, 엉망. 근데 이거를 정작 그 어려움을 당하는 세대가 그게 원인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이승만이 독재, 뭐 박정희가 어쩌고, 전두환이 어쩌고 저쩌고. 지들이 그 시대 살아보지도 않았어요. 나는 어릴 때 박정희 대통령 때 살아봤고 전두환 때도 살아봤어요. 이승만 대통령 때는 아니지만. 그 근처에도 못 간 인간들이 뭐가 그렇게, 뭐 지들이 뭘 살아봤다고 그렇게, 어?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, 아, 저 하나님 말씀대로 선을 악으로 갚는 거예요. 응? 그렇게, 어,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선한 거를 뿌려놓고 했는데, 아, 그거를 그렇게 후대에서 그렇게 온갖 모욕을 주고, 모욕, 모욕, 모욕을 주고, 어? 그럼 뭐가 있겠습니까? 재앙이 오는 거예요, 재앙. 그 지금 우리나라 재앙이지 않습니까? 지난, 어, 오 년간 이상한 사람이, 어, 통치해갖고 나라 꼴이 어떻게 됐어요? 그 전에도 그렇고. 어? 그러니까 진짜 정말 욕을 먹고 진짜 독재자들은 아직도 영웅 취급받고 대단한 사람, 어? 화려한 기념관. 어? 근데 정말 높임을 받아야 될 사람은 아직도, 아직도, 어? 말로 다 할 수 없는 모욕을 주고 있어요. 이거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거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하나님은 어, 일반 은총의 관점에서도 선한 사람에게는 하나님 선한 걸 주셔요. 하나님 안 믿어. 예수님 안 믿어도. 어, 은혜를 아는 사람, 보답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일반 은총에서도 그 사람은 복을 줍니다. 똑같은 거예요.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살면서 선을 악으로 갚는 그런 건 절대 하면 안 돼요. 어, 절대 하면. 나 그 다큐를 보면서 이 말씀이 너무 막 떠오르는 거야. 야, 어쩌면 이렇게 저렇게 훌륭한 정말 자손들을 자자손손 평안과 안정과 복지를 위해서 그냥 욕을 먹어가면서 미국, 그, 그 당시 미국 국무부는 온통 빨갱이들이 가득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암살하려고까지 했다고 어떤 계획에 보니까. 어떻게든지 그냥 저 끌어내리려고.
그래도 어, 이 민족이 공산화되지 않고 어, 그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그 속에서도 아무것도 가진 것 없으니까 외교로 그냥 그 나라를 구하려고 애쓰고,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, 그리고 어, 그 다큐에도 나왔지만 맞아요. 대통령 당연히 당선되는 거였어요. 그렇죠? 어, 부정선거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냥 부통령 그거, 그것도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잘못한 건데 그걸 몽창 이승만 대통령 다 뒤집어 씌우고. 내가 언젠가 어느 책인가 봤는데 이제 통일이 되면 저 북한이 이승만 대통령 이후부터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민주화라고 하는 그 모든 일에 북한이 어떻게 공작했는지 다 나올 거예요. 다 나올 거예요. 나는 그 뭐 선거 개입했다, 이승만 대통령 하야 운동하고 뭐 사일구 그거 배후에도 난 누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다 들어요. 어, 그 과연 북한이 개입 안 했을까요? 부마 사태도 마찬가지고, 어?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역사의 모든 적폐짓은 누가 했습니까? 공산주의 좌파들이 한 거예요. 어. 그리고 역사, 교육, 완전히 그냥 왜곡된 교육 역사로 얼마나 이 국민들의 이, 이 머리 정신 속에 각인을 시켜버렸다. 이승만 독재, 박정희 독재, 뭐 독재. 근데 진짜 독재하고 나쁜 짓 한 놈들은 뭐 대단한 양, 맨날 영화나 찍고 나오고 맨날 뭐 나오고 그런 쓰레기 같은 거 보고 싶지 않은 거. 어? 그다음에 좌파 선동 문화 이것들은 맨날 여전히 그, 어? 틈만 나면 선거 때만 되면 꼭 앞뒤 전후로 이상한 영화 찍어가지고 계속 울고 먹잖아요. 어? 그래서 저는 그 건국 전쟁은 기독교인들이 꼭 봐야 돼요. 거기 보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, 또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이 땅, 이 민족을 위해서 그런 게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다른 건 몰라도 우리 기독교인들조차도 이승만 대통령을 독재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 나쁜 인간이에요. 그 특히 목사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좌파들이 보면은 정말 그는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. 뭐 알지도 못하면서. 그래서 우리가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은 있어서는 안 돼. 개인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이런 거는 재앙이에요. 재앙. 재앙입니다. 그러니까 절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올바른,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서 중요한 것은 항상 선을, 선을 선하게 대할 줄 알아야지 선을 악으로 또 은혜를 모르는 거. 이거는 기독교인으로서 이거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 건국전쟁 혹시 안 보셨으면은 꼭 시간을 내서 보시면 좋고, 아이들 특히 꼭 데려가세요. 아이들. 아이들 그거 보여줘야 돼. 그래야 애들이 또 학교에서 이상한 거 가르칠 때마다 어 이게 아닌데 그래야죠. 그렇지 않겠어요? 어, 그래서 역사를 바르게 하는 것도 우리 기독교인의, 여러분 역사를 바로 한다는 건 중요한 거예요. 왜냐? 창세기의 역사를 왜곡하고 부인하는 자들이 진화론자들이에요. 유신 진화론자들이에요. 하여튼 역사 왜곡은 이 마귀의 속성이에요. 속성. 똑같잖아. 공산주의나 좌파나 진화론주의자나 유신 진화 똑같잖아. 역사 왜곡. 네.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에 깨어있으라는 얘기예요. 맨날 방언 이상한 거 하지 말고, 어? 진짜 깨어있는 건 안 하고 맨날 이상한 거 하면서. 음. 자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민족에게 위대한 통치자를 주신 것도 하나님의 복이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. 앞으로도 이 세상 끝날까지 할 수만 있다면 이 민족에게 좋은 통치자를 주셔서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평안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내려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